네, 감사합니다. 일단은 뭐 거창하게 이야기를 하면 어, 우리나라에서 이런 장르가 좀 많이 소외되는 장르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냥 뭐 정우 형도 옆에 계시지만 같이 선배님들 만나고 그러면 뭐 영화 소재 의 다양성, 확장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어, 입장에서 정우 형이 이런 영화를 선택을 해서 한다라는 거에 되게 어, 일단 첫 번째 그런 매력을 느끼게 됐고. 그두 번째에 제가 사실 그런 공포 영화를 잘못 보는데 어, 시나리오로 받아왔었을 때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들어지는 그 과정도 어떨까, 그런 시나리오에 대한 재미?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선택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 주문을 외우거나 북에 대한 것들은 김광민 형도 아까 하정우 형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우리가 촬영 전에 프리프로덕션 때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서로 아이디어에 대한 공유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영화 완성도에 대한 것들이 좀 만족스럽게 나올 수 있게 좀 하자 했었고 그게 어떤 종교적인 것들에 대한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감독님이랑 어, 그 주문에 대한 주문서도 어, 종교적인 것들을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. 그게 어떤 나라에도 종교적인 것들이 꼭 조금씩은 끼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좀그 주문을 찾는 데 시간을 많이 좀 하셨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어 레퍼런스라는 것은 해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구마 의식에 관련된 영화들 찾아보고 어 만화 애니메이션을 거 찾아보면서 그런 선동 지역 같은 것들 그런 거 이제 감독님이랑 상의하면서 익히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김광현 부모님이랑 정우영이랑 얘기를 제일 많이 했던 게, 이 원인적인 부분들이 어, 어떠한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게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, 사람에 대한 원인이 제일 첫 번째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고, 그래서 아까 기자님이 봐주신 것처럼, 어떤 직업적인 전문성이라기보다는, 그 전문성인 것들은 조금 뒤로 젖혀두고. 한 사람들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아픔을 갖고 사니까 그 아픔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어떻게 어르고 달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이해, 뭐 배려, 관계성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접근을 하자고 했었어요. 그래서 어뭐 물론 전문성에 대한 것들, 직업적인 부분들은 같이 따라오긴 하지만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표현하고 싶었던 것도 어떠한 소재, 어떠한 장르이기 이전에 어 옆에 있는 우리 가족, 또 가족이 아니더라도 우리네에서 항상 일어날 수 있는 있을 법한 이야기들을 조금 했으면 좋겠다라고 접근을 한게기자님렇게또잘 봐주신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또 그런 이유에서 많은 분들이 관객분들이 찾아주시면 많은 분들에서 공감을 해주셨으면 또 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들어와주셔서 또 처음 영화 새또 저한테는 이런 영화를 여기서 이런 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어, 오늘 <laughs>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겁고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도 <laughs> 어, 주변에 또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, 클러시 <laughs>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